좀 이쁜 캐릭터가 없네.
Introducing your champion.
저 서포터 저거 뭐야 저거. 어? 세 명 잡은 저 서포터 뭐냐고.
야, 확킬을 못 낸 거지. 딜은 많이 했다.
개, 개 쓸모없네 진짜. 음, 다른 사람도 똑같아 임마. 확kill 못 냈지. 딜만 해.
나가래 딜.
Let's land here.
개못하죠.
자,
Enemy out there. Dropping in, hang on.
야, 우리보다 먼저 가네 있는데? 두 팀? 아, 저기 가기 저기 싫은데 존나 lag 걸려가지고.
아, 한 번 더 가보자.
저기 방금 간 데가 어디야? 스컬타운? 아닌데?
아까 여기야. 슬리보스 여기야.
그래, 저 위쪽으로 하자.
야, 우리 waypoint 제고 클리어한데 안 되냐?
멀쩡한데?
좋아한데? 아까 버, 아까 버그였네.
뭐야, 아까 버그였나 보네. 아니, 그렇게 불쾌한 불쾌한 경험이 의도적으로 구현했을 리가 없지. 그럼 불쾌한 경험.
Attention. First blood.
First Blood라고?
First blood.
Wingman 먹었다. 뒤졌다 이 새끼들. 다 덤벼. Shotgun 먹었다. 뒤졌다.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벌써 뒤지고 그래.
아, 진짜 저 서포터 야, 바닥에 바닥에 깔아 살아라.
아, 아. 뒤졌어, 저거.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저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Only the two of us remain.
저걸 죽여야지.
뒤졌는데 이미.
야, 개썩어 모르는데 이 새끼.
야, 발소리 나는데? 아, 야, 발소리 나는데.
Took down the hostile.
뭐야 이 새끼.
Reloading.
죽었는데 그냥?
Picked up our teammate banner.
Reloading. Took out a hostile.
Nice work.
뭐야, 이거 왜 보라색이야?
Scanning the area.
아, 새끼 왜 이렇게 좋은 거 끼고 있냐?
빨리 살리기 나에 바로 옆에 있으니까.
어딘데?
어떻게 살려? 못 살리는데?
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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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던데 beacon.
그래?
야, 미니에 뽕 바로 앞에 beacon 있잖아.
아, 발견. 아, 애들 다 죽었냐?
New kill leader appointed.
우리 동료는 어딨어?
뭐야, 저거.
New kill leader.
살아나라, 머리머리! 뿅.
아, 뭐야. 야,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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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I downed a hostile.
저는 총이 없거든요.
Reloading. Reloading.
필요 없는데?
Champion eliminated.
같이 있던 새끼 어디갔어 이거.
야, 왼쪽 발소리. 위에.
Reloading.
한 명 한 명 더.
Hostile.
야, 체력 좀 채울게.
왜 나 총 구했습니다. 안에 있네.
개피 개피.
가.
오케이 끝.
Whole squad down.
둘 다 잡았. 여기 다 잡았다. 나머지 한 놈 어딘지 모르겠다. 아씨, 왜 이렇게 잘 먹어.
거의 때쯤 됐지, 이 정도면.
두 팀 들어왔는데 두 팀?
내 보라색 갑, 내 보라색 뚝배기 어디 갔어?
몰라?
그거 내가 니 살린 값으로 챙겼다.
아,
<laughs> 충분히 먹을만하네.
먹을만하지.
Scanning the area.
내가 니 살려줬는데.
Recharging my shield.
나는 왜 다 잡았는데 왜 아무도 아, 아무런 대가도 없냐? 거진데 나?
니가, 니가 빨리 챙겼어야지. <laughs>
십거지야.
아, 나도 싹 빠졌는데?
한 팀 더 내려왔는데 여기.
야, 중량, 중량 탄환 좀, 중량.
중량?
어.
어딨어?
중량 탄환 좀 챙겨줘.
나 나 나 나 나한테 오십사 발 줌.
찾
One minute. Ring's not far.
님?
램, 어디 계세요? 아, 저기 옆에 계시네.
나오셈.
국면 존나 많네.
Thank you.
Less than one minute.
집 내렸다. 야, 뭐 중량도 필요해?
The ring is not far.
중량 존나 많은데?
어?
중량탄.
어, 중량 좀 주세요.
발소리. 아닌가?
Contact with target.
아니야, 아니야. 내 말소리 아닌데?
아이씨.
야, 중량, 중량 가져가라. 자, 팔십팔
네.
구분이 안 된다.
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가자.
팔십 발, 나도 팔십 발 있어. Wingman 하나, shotgun 하나 이렇게 쓰려고.
어, 가자. 대충 챙겼다.
아, 잠깐만, 사람 있었, 이 층에 사람 있, 이 층에 사람인데?
Ten seconds to the ring.
이 층에?
사람 있다고?
아까 머리 보였는데?
Bless me with sight.
잡으러 가자.
적 없음 뜨는데?
저 없다고?
응.
있잖아, 미친놈아, 이씨.
있잖아. <laughs>
돌았나, 이.
I
야, 하나 더 있다.
네, 미치셨어요?
아니 씨야, 스킬, 스킬로 스캔했는데 안 뜨면은 그게 내 잘못이냐? 왜 나한테 그래? 미치셨냐고 하는 거 봐. 말하는 거 봐 좀.
Reloading. Killed an enemy.
어리냐?
Reloading.
어린데.
Killed an enemy.
이 새끼들 어딨어?
어디, 어딘가 있을걸?
나 스킬 키고 전, 기전.
야, 보라, 보라색 헬멧 챙겨. 보라색 헬멧.
저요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Thank you, thank you.
여기 있어. 보라색 헬멧 챙겨.
와씨, 갈 뻔했네. 쟤 왜 노란색?
와우! 보라색.
Heads up.
와우. 노란색.
Care package coming in.
와우.
All Father, give me sight.
야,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저?
있어 있어. 적 없음 떠. 근데 일단 근처에는. 이게 멀리까지는 스캔이 안 되나봐. 한 건물 정도?
어야. 밑에, 오른쪽 밑에. 뒤에 있다, 뒤에.
That's
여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Reloading.
가라.
Defeated the whole squad.
샷.
어디 까불어 이놈들이.
Good kill.
아, 선생님
얘 왜 뭐야?
혼날라고.
보라색인데 뭘 자꾸 오세요, 님.
Recharging my shields.
아까 아까우니까 오는 거임.
보라색 맨 올 필요가 없잖아요.
저 노란색인데요. 쉴드가 노란색이네요. 야하!
편하네요.
저 아이템 좀 주시면 안 돼요? 얘, 얘 shotgun 좀 좋아 보이던데?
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많아요.
나 파스키퍼가 좋더라. 파스키퍼 쓸래.
나도, 나도, 퍼스키퍼 이거.
아, 도트가 없냐, 근데.
파스키퍼. 야, 얘 더 좋은 shotgun 들고 나한테 졌네. 이게 뭐한 놈이야 이거. 개사기야 이거. 커커. 아까 이걸로 네 명인가? 야, 자기 좀 온다.
자기장 온대요, 님들?
빨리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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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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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나.
Let's go this way.
펜스 런
<coughs> 뺏으라, 뺏으라, 뺏으라.
펜스 런.
Okay.
Void running.
여기 내린 세 분대 중에 우리 분대가 살아남았네.
와, 드디어 좀, 좀 살아남기 시작했네.
해냈다 해냈어. 드디어 해냈다고.
아, 아프다.
음, safe. 편안하죠? 아, 잠깐만, 저기 있었는데 여기?
All Father, give me sight.
앞에 있잖아.
Contact with hostile.
Round two.
와보셈 일로.
Ring countdown.
아, 나 도트 없어. 왜, 파,
잘못 봤나?
너 아까 맞아.
나 도트, 나 도트 하나 있어 하나.
도트 왜 샷건에 들어와 있냐? 나 이거
뛰는 거 본 거 같은데?
그냥 가. 쪽 아니잖아.
Hostile close.
야, 이쪽이다, 이쪽.
어린데.
가는, 가는 방향 이쪽이로.
아이, 내가 잘못 봤나?
보급이나 소환해, 보급. 보급이나 먹고 가자. 보급이나 먹고 가자.
Here's your birthday present.
아, 이 보급캐 안 해야겠다. 이 보급 씨야 떨구면 다 처먹어, 이 새끼들이.
아, 너 먹어. 나 안 먹어. 난 양심은 있어.
Placing a portal.
아, 또, 뭐야, 이 새끼, 님 보, 노란색도 왜 오냐, 이 새끼야.
뿅.
I set the portal.
여기 안 털렸으니까 여기 털고 갈게.
야, 포탈, 포탈 개 좋아.
아이씨. 포탈 왜 지금 써요, 선생님. 아, 쓰레기밖에 안 나왔어.
아, 잘못 눌렀어. 어, knockdown shield.
쓰레기밖에 안 나왔다. 이제 가자, 일단.
후.
아니, 그렇게 주, 중요한 공을 여기서 써버리.
아이, 하고 있어. 아. Ultimate skill 촉진제가 있다고 나에겐.
아, 씨, 씨. 스나 있네. 스나. 스나 쓸까? 윙맨 말고. 아, 몰라. 그냥 가. 어,
부활 썼네, 여기서.
아, 왜 써본다고 잘못 썼다.
어떻게 한 그래?
잘못 써서 그래, 잘못.
야, 여기 키트, 키트 많은데, 여기.
그러니까 써봐야 돼. 이거를 안 써보면 헷갈려서 못 써.
야, 소리 난다, 소리.
뭔 소리요? 아무 소리 안 나는데?
왼쪽, 왼쪽에 기계 소리 났는데?
내가 문전 소리 아니야?
Scanning the area.
Scanning 했는데 없대. 이거 믿지 마. 근데
아, 여기 열려있잖아. 털렸는데?
여기
내가 털었으니까 털렸지, 임마.
이 넓은데 어딘가에는 저기 있을 거야.
여기를?
아, 갑바 좀, 갑바 좀, 갑바, 이 씨, 좀 좋은 거 없나?
여기 시체 있는데, 시체?
여기 중량탄 졸라 많네?
아, 중요한 사람 나도 많아. 괜찮아.
그러니까 엄청 많아.
야, 일, 이 갑바 너무 불편한데.
아까 던져보니까 좀 좋더라고. 이, 이 수류탄이랑 이런 게.
야,
에스엠지?
여기, 우리 가운데.
여기 시체 개 많은데? 야, 발소리, 발소리. 사십팔.
Hostile spotted.
Marking our surroundings.
나 가져.
안에, 안에서 발소리 났어.
아, 있다 있다 있다.
발소리 났어, 발소리.
Enemy spotted.
여기 여기.
발견했어. 오케이.
Combat.
안 보이는데?
Hostile spotted.
여기, 여기, 여기.
Contact.
왼쪽으로 돈다.
여기 집 안에.
Already inside.
Hostile close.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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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야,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Hostile over there.
쟤 먼저 쟤 먼저 잡자.
일단 빼, 일단 빼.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야, 들어가서 잡자.
Care package on high.
가자, 가자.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Throwing thermite grenade. Hostile close.
뒤로 빠졌나? 안 보이는데?
Hostile right here.
야, 맞은편에 쏜다.
있어, 있어, 임마.
있어?
야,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어떻게
야, 문이 안 열려.
빼봐, 빼봐.
Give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
아, 너무 아프, 너무 아픈데.
야, 아,
야, 여기, 여기. 아이, 씨벌. 문 닫, 문 닫고 좀 살려줘.
아, 아,
문 닫고. 밖에, 밖에 저기 있어. 밖에 저기 있어. 나가면 안 돼. 야, 그쪽. 방금 나오니, 방금, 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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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컷, 컷.
야, 들어와서, 야, 내가 방패, 방패 써. 나 사... 아니, 내가 살리고 있으면 방패 생긴단 말이야.
Reloading. Took out a hostile.
야, 하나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Recharging my shields. Healing my wounds.
야, 그 내가 살, 그 뭐, 아군 살리고 있으면 보호막 생기니까 그거 쓴.
어, 개꿀이네. 야, 주변에 적 존나 많아. 나가면 안 돼. 건너편에 있었어, 건너편에.
아, 씨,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나, 나, 나.
아우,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야, 누웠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존나 많아. 야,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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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사방에 있어. 그냥 여기 안에 있어.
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Marking our surroundings.
일단 이 근처는 없다. 우리 집 근처엔 없어. 확실한 건.
야, 집 근처 없기는 바로 앞에 있구만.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야, 스캔했는데?
야, 피, 일단 피 좀 채워. 아, 왜 들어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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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들어왔다, 위에 들어왔다. 일단 피 채웠고. 아, 씨, 또
야, 하나, 하나 들어왔어, 하나 들어왔어.
한놈 컷.
야, 피 좀 채우자.
아,
야, 위험하면
아, 갑바 일렙 불편, 존나 불편하네. 미치겠네. 개 불편하네.
야, 먹어 먹어.
위험하면 바로 사다리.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s.
갑바, 나 갑바 부서졌네. 와, 씨, 뒤질 뻔했네.
요 앞에 여기 저기 있었어. 저 바위 위에 ping 찍은데. 이쪽
야,
마무 아예 짰다.
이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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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방에 다 있어, 그냥. 이 새끼들 우리한테 원수졌냐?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원 한가운데냐?
네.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s.
어떻게 똑같아.
이 정도면 한가운데, 지금.
뒤진 거 살렸나?
아니, 근데, 얘네, 아, 뒤지게 내가 잡았어, 하나.
오케이. 야, 바로 앞에.
야, 하나 뛴다.
Making contact with enemy. Scanning the area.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Attention. The kill leader has been eliminated.
Careful, new kill leader.
얘 아이템 왜 노란색이야?
터보 찾아야 돼.
오케이, 파란색.
아, 네, 먹을라 했는데 먹고 먹고 째버렸네.
야, shotgun, shotgun탄 있네, 없냐?
나, 나, 나. 나 들고 있어. 나, 마, 마흔 발 있으니까, 마흔 발 있으니까 열두 발 정도 줄게.
샷, shotgun.
나 shotgun 탄 나도 없다.
여덟, 여덟 발, 여덟 발, 여덟 발 더 줄게. 여덟 발 먹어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야, 여기 문 밖에 봐, 문 밖에 봐, 문 밖에 봐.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들고 왔다.
Shotgun?
Round four.
일, 일부 어떻게 해버려?
Beginning ring countdown.
아,
한번 먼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버려. 어.
그렇지. 아니,
야, 이거 먹어라, 이거 바에 들고 왔다.
오케이, good.
가자, 가자, 가자.
뭔데? 깜짝 놀랐네.
가자.
아, 공기까지 써버렸는데.
아, 이거, 어. 잠시만.
야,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중앙이
센터네. 근데 결국엔 가운데 있으면 해결이 안 되잖아.
네 분대? 분대 네 개?
어, 적발견.
위치. 오케이.
야, 역, 역광에서 안 보여.
저기, 저기 한 팀. 나.
프레임 칠십일 나온대, 난. 괜찮은데?
아, 아까 싸울 때 너무 못 싸웠다. Shotgun 존나 안 맞네. 아주 개판, 아주 개지랄 나니까 아주 씨. 뭔데?
붕대 네 개.
어, 발견. F F. 저기 한, 한 명. 자기장 괜찮네.
야, 약간 배그식으로 플레이하는데 지금.
쫄아서?
잡으러 할까?
갈 데도 없다. 우리 네 군데, 네 군데 있어서 그냥 피하면 돼.
야, 이거 근데 공 존나 쓰레기야 이거. 야, 전투에 도움이 안 돼. 얘는.
마찬가지인데요.
아씨. 하나.
딱히 좋은 것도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갑바.
나오네. <laughs>
먹었음?
갑바 몸 보라색 갑바.
다 필요 없고 그냥 수류탄, 수류탄 많이 챙겨라.
노란색 아빠는 진짜
야, 근데 주황색 갑바는 뭐야 도대체?
개좋음 이거.
어디?
방금 총소리 나지 않았어?
나왔어.
어, 야, 야, 야.
Marking our surroundings.
위에서 나왔는데?
야, 우리 정, 정, 정중앙인데?
I am taking fire.
야야야, 뭐야?
야, 야, 오십칠, 오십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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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적, 저기 적.
Hostile over there.
리얼루.
어디, 어디?
핑 찍은데.
여기?
어, 거기 있어.
안 보이는데?
야, 언덕이, 언덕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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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위에, 옥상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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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
옥상에 있다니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옥상 위에, 옥상 위에.
저기.
아, 옥상에 있다고? 저 위에? 여기, 여기, 여기 있다고?
어. 어.
어, 어, 집에 들어, 집에 들어.
씨, 저기도 올라갈 수 있냐?
야, 두 명 있어, 두 명.
우리 근데 원거리 교전하면 안 돼. 저 피닉스, 나 피닉스 키트, 아, 없구나. 구 키트 네 개 있는데, 구 키트 네 개.
나 있어.
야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아우, 야, 씨, 아파라, 아파라.
아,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저기, 저기, 색깔이야.
우리, 나, 우리 둘 다 shotgun의 wingman이야. <laughs> 너도 shotgun이지?
샷건 이거.
지금 세 명 다 shotgun 아니냐? <laughs> 못 이겨, 못 이겨.
나 에이알, 에이알 들고 있는데.
근데 얘 내려와야 돼, 근데.
어, 내려와야 돼.
저거만 보고 있으면 돼.
Let us go this way.
나와봐.
여기였지? 내려온
야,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shield 다 깨지고.
위에서 개지랄하는데?
야, 이렇게 잘.
아니, 쟤들 걸, 걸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나대?
쟤 안 걸쳐.
아니야, 안 걸쳐, 안 걸쳐.
미니, 여기 쟤, 얘.
그러니까
맨날 빨리빨리 끝나는데.
배그 좀 하다 오셨나 본데?
아이 존버맨들.
위에서
한 대 맞췄다. 야, 쟤 보라색 갑옷이야, 씨벌.
Warning. Ring closing.
줄었다 줄었다.
야, 온다 온다 온다.
<clears throat>
야, 여기 여기.
저기 저기 브리핑을 저기 여기 여기 한번 감당해 너.
Contact with target. Trust in the All Father.
아도 아도 핑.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그래?
내려왔어. 오케이 kill.
아, 컷, 컷.
Will lead us to victory.
Good.
Healing my I took an enemy's life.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그 뭐 제 너 shield 없는데? Shield 채워라.
나 지금 shield 채우려고. 체력도 채워야 돼.
야, 괜찮다, 괜찮다, 우리 괜찮거든.
Recharging my shields.
야, 경량, 경량 탄환 없냐? 경량 탄환?
영탄 없음.
저기 있다.
야, 나 shield 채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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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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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다섯 명이잖아. 두 명, 두 명 있어야 돼, 두 명. 숫자가 안 맞아. 한 명 여기 숨어있나 본데?
다섯 명이라고? 어떻게 알아?
Ring closing.
오른쪽에 저 해골 다섯 개 아니야?
아, 저거 킬수야, 킬수야,
그건 니 kill이야, 마.
아, 킬수야? <laughs> 미안.
어, 한 명, 한 명 나왔어, 한 명.
몰랐네, 몰랐어.
야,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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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케이.
반대편, 반대편.
Round seven. Beginning ring countdown.
아, 술, 아,
들어가자.
얘 어딘지 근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데 없는데? 집안 이 층에 있는 거 아니야?
가보자.
위치 없는데?
여기 얘 어디 있어?
새끼. 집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밑에 있다고? 어디 어디?
방금 봤는데.
어딘데?
아니 어딨어?
야, 아직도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까 내려왔어. 아, 집 위에 있네, 집 위에.
여기 여기.
집 위에 있다, 집 위에.
왜 이렇게 위에 있는 거야?
수류탄이 없는데? 수류탄이 없는데?
우선 나 있어.
나 없어, 나 없다.
Recharging my One minute remains.
야, 두 대 맞았다, 쟤. 나, 나 shield 좀 채움.
The ring is close.
우리 지금 계속 맞추고 있어.
쟤 shield 채우고 있어. 두 대 맞았어. 야, 너 뒤에 올라왔냐, 근데? 야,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 나, 어, 나 shield 채움.
Ring is close.
피쳐, 피쳐. 어, 피...
아, 네 대 맞췄거든.
컴퓨터 채워야 된다.
이 층, 이 층에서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어.
아, 그래? 야, 이거, 이거 shield.
같이 올라, 야, 같이 올라가자. 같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일로 올라갔다고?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올라가.
안 올라가진다.
야, 내려왔는데?
내려왔어, 내려왔어.
뭐야, 홀로그램, 홀로그램.
이 층에 아직도 있어.
작아요, 작아. 홀로그램.
이 층으로 올라가자. 개새끼 이거 짠나게 하네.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가면, 여기로 올라갈 수 있어.
저 올라가.
야, 없는데?
쬐는데? 아, 이 개새끼 진짜.
아, 술래잡기 아니야, 이 새끼.
야, 야, 궁 쓴다.
Warning. Ring closing.
아니, 이 새끼 어디 갔냐? 큰일 났다. 야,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오케이.
잡았다! Yes!
아, 이 새끼 뭐야? 씨발 짠나게 하네 계속 개새끼가. <laughs> 그냥 나가면 안 되나?
아, wow, 야.
얘 잘 숨어, 근데. 존나 잘 숨는데.
Shotgun 있는데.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니, 이 새끼 술래잡기 킹이야. 뭐야?
존나 잘 숨어.
존나 얼탱이가 없네.
와우, yes. 아, 칠백 딜, 칠백 딜 누구냐, 이거, 칠백.
아, 씨, 아, healer잖아. 봐주자. Healer잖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healer잖아.
오케이, 사 킬 뭐냐, 이거. 아, 지금.
어이가 없네, 씨.
한심하다, 한심해 진짜로. 아,
야, 김성태 저 새끼 내가 살려줬는데 저 배그망덕한 새끼 진짜.
야, 플레이어. <laughs>
와, 저 인간 쓰레기야, 인간 쓰레기. 와.
고맙다. 근데 너도 한번 살, 살아났잖아.
야, 우리, 우리 십사 분대 처치했어, 십사.
야, 어? 세 명이
야, 니는 내, 야, 난 니가 안 살렸잖아.
내가, 내가 니 살려.
그래도 임마 우리 한, 한 squad는 뭐 한 몸처럼 움직여야지. 이렇게 막 남 탓, 남 탓하고 본인, 본인 기여도가 어쩌니 저쩌니 말하는 거 봐 저거.
한 번 더 움직인다면서, 한 번 더 움직인다서, 어? 이게 한 몸이야, 이 새끼야? 아니, 지가 방금 그래놓고 어이가 없죠.
<laughs> 왜?
개빡치죠.
야, 이기니까 경험치 개 많이 주는데?
어, 개많이 준다.
아, 이거 오, 오래 살아있었어, 그래. 생존 시간에 따라 경험치가.
아, 맞.
아니 그 씨발 그 닌자 새끼 때문에 존나 열받네. 이기고도. <laughs> 이기고도 열받아.